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13년식 16만 1000km 주행한 BMW 320D입니다. 이 차량 본격적인 점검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네, 성능 기록부를 보셨다시피 이 차량 단순 견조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부분에서도 올량호가 나온 차량인데요. 정말로 깨끗한 상태일지 제가 하부 점검을 통해서 전달해 드릴게요. 하부 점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BMW 하부 뒤쪽부터 보실게요. 지금 가장 먼저 보이는 현관장치 쪽은 부식 전혀 없이 거의 새 것의 현관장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를 먼저 점검해 드릴게요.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약 8mm 정도의 수치가 나오는데요. 이 차량 6.08로 한 70에서 80% 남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부분 rear axle 쪽도 누유나 뭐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프로펠러 샤프트도 crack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누유 상태 점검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엔진오일 팬 쪽인데요. 지금 이 안쪽까지 비침이나 누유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고, 미션 쪽도 봐드릴게요. 미션 쪽 카메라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볼게요. 네, 이 안쪽까지 사이사이 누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하부 상태입니다. 다음은 중요한 각종 부시 상태들 점검해 드릴게요. 쭉 보시면 lower arm ball joint, tie rod end, 활대 링크 부시 상태 균열이나 찢어짐 없이 아주 깨끗하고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겠습니다. Lower arm ball joint, tie rod end랑 활대 링크 부시 상태 균열이나 찢어짐 없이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점검해 드릴게요. 타이어 tread는 6.93으로 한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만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네, 이어서 이 차량 엔진룸 점검을 통해서 각종 소모품 관리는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점검해 드릴게요. 차량 지금 청소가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 엔진 오일은 뒷게이지가 없는 차량이라서 구입을 하시면은 전문점에 가셔서 점검하시고 주행하시기를 권장해 드릴게요. 엔진 관리 상태도 봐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인젝터 쪽이나 헤드 가스켓 쪽에 누유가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해당 차량 엔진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보시다시피 냉각수도 적당량이 잘 있고 브레이크 오일도 봐드릴게요. 브레이크 오일도 깨끗한 수준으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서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점검에 앞서서 계기판상의 10km 먼저 보시겠습니다. 16만 1,549km 확인하셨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뜨지 않은 차량입니다. 차량 엔진부터 점검해 드릴게요. 네, 엔진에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이 차량의 idling 상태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체감상으로도 굉장히 조용한데요. 이 차량 지금 780으로 그래프가 굉장히 일직선으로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뜻이고요. 다음은 미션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미션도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중요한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하이패스 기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버튼 시동, 열선 시트, 그리고 VDC와 선루프 장착된 차량이네요. 작동 잘 되고요. 네, 이 차량 그리고 가죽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된 차량이고 지금 실내 컨디션은 제가 하차를 해서 다시 한번 화면에 담아 드릴게요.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네, 마지막 순서예요. 외관 리뷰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 굉장히 인기 있는 화이트 컬러 바디에 방금 광택 작업이 끝난 차량입니다. 본네트 쪽에 어떤 swirl 마크나 stone chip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범퍼, 휀더 단차 없고 휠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도 보시면 눈에 띄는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후면부도 보실게요. 후면부 tail lamp 손상 없고 뒷 범퍼까지 아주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도 보겠습니다.
네, 앞도어, 뒷도어 쪽에 눈에 띄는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휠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네, 이 차량 성능적인 면에서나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 좋은 차는 오래 기다리지 않습니다. 너무 늦지 않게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은 영상 마지막에 환불 약관 참고하셔서 아래 실차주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대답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 배달의딜러 앱도 곧 나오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